안녕하세요. 끌리는한국사 서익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볼 거는요, 고대 경제와 관련된 사항으로서 통일신라시대 과세 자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름은요, 민정문서가 되겠고요. 민정문서에 다른 이름이 있는데 이 민정문서를 우리는 신라장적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민정문서를 바라보기 전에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고대 경제정책 혹은 이후에 우리가 또 배울 중세 혹은 근세 경제정책에서 가장 베이스가 되는 경제정책은요, 과세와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세금을 수취해야 되겠죠. 그러면 어떤 세금을 기본적으로 수취를 하는가? 신라 같은 경우는요, 중국 당나라의 수취 제도를 모방하기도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조, 용, 조가 되겠는데요. 여기서 조는 토지세를 얘기하고요. 그리고 용은요, 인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람 머리에 붙는 세금 이렇게 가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조는요, 특산물 납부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런 특산물 납부는요, 공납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민정문서를 보기 전에 고대 경제에서 수취제도의 베이스는 뭐다? 조, 용, 조가 된다라는 거죠. 그럼 유추할 수 있겠네요. 이런 조, 용, 조가 통일신라의 과세 자료인 민정문서에 다 녹아 있을 것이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민정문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민정문서는요, 우리나라에서 출토가 된 건 아니고요, 일본 동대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일본식으로는요, 도다이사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사찰이에요. 일본 같은 경우는 일본 왕실에서 전국의 사찰들을 많이 만드는데요. 그런 사찰들을 고쿠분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각 지역에 있는 그 국가에서 만든 사찰 있죠. 여기에 대빵, 가장 큰 사찰이 하나 있겠죠. 그 사찰을 도다이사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도다이사에서 출토가 되었고요. 그리고 딱 연구를 해봤더니 추측을 할 수 있었습니다. 경덕왕 무렵이다. 경덕왕 기억나십니까? 신라 중대의 왕이 되겠죠. 노급을 부활시켰던 왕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런 경덕왕 무렵에 어느 지역의 과세 자료인가? 서원경 부근입니다. 서원경은요, 지금의 청주 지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서원경 부근에 4개 촌락 문서였다라는 게 이렇게 밝혀졌습니다. 그러면 이런 민정문서는 과세 자료인데 누군가 만들었겠죠.
자, 누가 만들었냐면요, 그 지역의 유지가 만들게 됩니다. 그 지역의 유지, 촌주가 3년마다 작성을 하게 돼요. 자, 몇 년이라고요? 촌주가 민정문서를 3년마다 작성을 한다. 허나 여기서 하나 팁을 드리자면요, 호구수의 증감, 호구수가 뭐냐면 집의 가족수죠. 이 가족수의 증감만 매년 작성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이 호구수의 증감을 매년 작성하고요, 토지도 조사하고 사람도 조사해서 쫙 민정문서 풀세트로 만드는 건 몇 년마다? 네, 3년마다 이렇게 작성을 한다. 너무 많이 나오는 시험 문제 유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이제 민정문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정문서 내부로 들어가면 아무래도 앞서 조용조, 하나는 토지세였어요. 토지세. 그럼 토지가 들어가 있겠네요. 이 토지를 파악하고요, 토지의 이름을 좀 외우실 필요가 있는데 그 토지의 이름이 연수유답입니다. 연수유답. 자, 토지의 종류를 제가 쭉 말씀드리는 건데 연수유답은요, 다른 용어가 있습니다. 민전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혹은 정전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 정전은 우리가 성덕왕 때 지급된 토지죠. 그래서 전화를 살펴보시면 잘 이해가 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 연수유답은 민전급이거든요. 민전 개인 토지들이에요. 여기에 세금을 때려야 되겠죠. 일반적으로 10분의 1을 과세하는 토지, 요게 연수유답이 됩니다. 자, 그런데 다른 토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가 내시령답이 되겠습니다. 뭐라고요? 내시령답. 자, 그러면 이 내시령답은 뭐냐? 일종의 관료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보세요. 여러분들, 수조권의 개념이 있었죠. 수조권은 국가가 세금을 걷어서 자기가 써야 되는데 관리한테 그 세금 거둘 수 있는 권리를 넘겨줘 버린 거죠. 뭐 대신에? 현대사회 월급 대신에. 그러면 자, 어떤 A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토지를 가지고 있어요. 이 A라는 사람은요, 국가에 직접 세금을 내는 게 아니라 관리에게 직접 줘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관리가 수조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국가에서는요, 이렇게 직접 관리에게 줘버리는 그런 토지들도 파악을 해둬야 되겠죠. 그 이유는 더블 과세가 되잖아요. 하나는 국가에서 걷어가고 또 하나는 관리가 걷어가 버리면 그 A라는 사람은 두 번이나 세금을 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내시령답을 두어서 이런 이중과세를 방지했다. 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에 촌주유답이 있습니다. 촌주유답. 자, 이 촌주유답은 앞에 촌주가 있네요. 촌주가 민정문서를 3년마다 작성하죠. 그 지역의 일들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무언가 혜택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역 유지, 촌주가 가지고 있던 토지에 대해서 비과세 해주고요. 세금을 걷지 않고 혹은 촌주에게 토지를 주면서 과세를 하지 않게 됩니다. 왜? 나라 일을 돌봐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촌주 유답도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관모답이 있습니다. 관모답은요, 국가 행정작용을 하는 데 있어서 관공서들이 많겠죠. 지역에도 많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관공서들은요, 그 지역에서, 그러니까 자기가 비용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비용을 충당하는 데 있어서 뭔가를 생산하고 그 생산된 것으로 비용을 충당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관모답을 둡니다. 쉽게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관모답은요, 관청 소유의 토지들이에요. 관청 소유의 토지들 과세하지 않겠다. 됐습니까? 그리고 마전이 있습니다. 마전은요, 그 마을 장정들이 공동으로 경작하는 이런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민정문서에는 나열해 보면 첫째, 연수유답, 여기에 과세를 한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내시령답, 더블 과세를 배제하는 거죠. 그리고 촌주유답. 자, 어떻습니까? 촌주유답은 촌주에게 준 토지 혹은 비과세. 그리고 관모답, 관청 소유의 토지, 그리고 공동경작하는 마전이 있었다. 이렇게 토지를 분류해 놓게 됩니다. 자, 그리고 사람도 나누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사람은 기본적으로 남자, 여자로 나누겠네요. 그리고 사람에게 부과되는 게 역이 있습니다. 역은 기본적으로 사람에게 부과된다라고 이해하셔도 무방합니다. 물론 이 시대에는요, 호에 부과를 해요. 허나 그까지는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단순화시켜서 사람 센데, 그러면 사람을 나눠야 되는데 남, 여로 구분을 짓습니다. 그리고 나누는데 어떻게 나누면 좋을까요? 네, 사람은요, 외모가 아니죠. 나이죠, 나이. 그래서 나이에 따라서 총 6등급으로 나누어 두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가시면 돼요. 사람은 남, 여로 구분 짓고 총 몇 등급으로 나누었다? 나이에 따라서 6등급으로 나누었다. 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에 호를 파악하게 됩니다. 호는요, 집을 얘기해요. 집을 파악하게 되면 그 안에 몇 명이 사는지 다 파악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호는 어떻게 파악을 하는가? 네, 사람 수에 따라서 제가 약간 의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집의 가족 수에 따라서 몇 등급이냐면 9등급으로 나누어서 파악을 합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사람은 몇 등급? 6등급. 집은요, 호는 9등급이에요. 그래서 그냥 네 글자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육, 호, 구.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요거 각종 시험에서 너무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거든요. 꼭요. 꼭 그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민정문서 안에는요, 땅, 사람, 집 다 파악을 해 놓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 지역의 특산물도 다 파악을 해요. 뭐 소나 말, 뽕나무, 잣나무 이런 특산물도 다 파악을 하는데, 특산물을 파악하는 이유는 공납을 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민정문서는 땅, 사람, 집, 특산물까지 다 파악되는 종합적인 통일신라의 과세 자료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거는 아주 어려운 문제에서 종종 나오는 건데요. 민정문서는 토지 면적의 증감은 파악하지 않습니다. 뭐라고요? 토지 면적의 증감은 파악하지 않는다. 매년 호구수의 증감은 파악을 했었죠. 요것만 이해하시면 제가 늘 강조하듯이요, 세상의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완전히 심화 빼고는요. 네, 자, 그래서 우리 고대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과세 자료인 민정문서, 다른 말로 신라 장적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